네, 오늘은 거룩하신 우리 부처님 사바세상을 찾아오신 날입니다. 경자년 사월 초파일. 그런데 불행하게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사태로 우리 신도분들이 오늘 동참을 못하고 우리끼리만 봉축을 하게 되니 대단히 유감스럽습니다. 방금 전에 주지스님으로부터 말씀이 있어서 나는 이 교단의 대표자로서 코로나 사태로 해서 운명을 달리한 많은 분들의 명복을 삼가 빕니다. 그리고 현재 치료 중에 있는 환자분들의 조속한 쾌유를 또한 기원합니다. 에, 우리 국민들 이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나 백신이 나올 때까지 스스로 예방에 최선을 다해 주시를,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에, 지금부터 십오 년 전, 십오 년 전 내가 공부를 마치고 세상에 나오면서 붓다의 메시지를 썼습니다. 거기다, 거기다 부처님은 계신다 하는 그 말을 일성으로 올렸습니다. 부처님은 계신다. 우리 부처님께서 대반열반 하신 이후 이천오백 년, 육백 년 동안에 아무도 우리 부처님 가신 곳을 몰랐습니다. 부처님은 도대체 어떻게 됐는지를 전혀 몰랐습니다. 심지어 부처님은 이제 공으로 돌아가서 없다.
부처님은 안 계신다, 이렇게 말을 했죠. 많은 경전 주석가들도 그에 따라서 부처님이 없다는 것을 전제로 주석을 한 겁니다. 그래서 나는 그때까지 조계종 스님으로서 사십 년 동안 조계종에서 공부한 스님으로서 대단히 유감스럽고 이거 문제구나 생각을 해서 제일성으로 부처님은 계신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어디 계시냐? 있다 없다를 초월한 저 무아 속, 거기서 또 무아 속의 절대계에 여여이 계신다 하는 것을 말을 했습니다. 이건 사실이죠. 부처님이 계심으로 인해서 수행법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부처님이 얼마만큼 위대하시냐 하는 것을 알고 나서는 모든 수행법은 전부 접어두고 염불로 모두 돌아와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야 구제가 된다, 구원이 된다. 그 어떤 사상도 구원할 수 없다. 이 죄 많은 중생 구원할 수 없다. 어떻게 하면 구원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이 화두가 된 나로서는 답을 그렇게 내렸습니다. 내가 알기로, 내가 공부한 바로는 부처님은 너무도 위대했습니다. 오늘 여기서 부처님의 위대함을 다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에, 결론만 말하자면 부처님은 법계의 주인이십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대우주의 주입니다. 이 말 속에 다 들어있습니다. 부처님은 무량한 지혜를 또 자비를, 복덕을 지니고 계신 분입니다. 무량한 지혜, 상상할 수 없는 중생이 설사 중생 말고 성과를 얻은 보살들, 이 지구가 생긴 이래로 출세한 보살들, 아마 우주 역사 이후로 성과를 이룬 그런 보살 아라한들이 한자리에 다 모여가지고 사유한다 하더라도 부처님의 지혜를, 무량한 지혜를 사유한다 하더라도, 그것도 미래제가 다하도록 사유한다 하더라도 알 수 없을 것이다. 법화경에서 그 말씀입니다. 그 맞습니다. 그래서 야, 부처님이 계시다. 그 위대한 거룩한 능력이 충만한 그런 부처님이 계신다. 그것도 우주적인 구원력을 지니신 그런 부처님, 우주적인 구원력. 모든 지옥종자, 지옥중생들, 지옥중생들까지 구제할 수 있는 그런 크신 구원력을 지니고 있는 분은 부처님뿐이다 하는 걸 알았습니다. 확실히 계신 것도 알았고요. 여러분들이 존경해 마지않는 우리 태사부님, 대적정삼매에 들어서 부처님을 친견했습니다. 대적정삼매에 들 수 없습니다. 중생은요. 수행자는요. 이천육백 년 동안에 대적정삼매에 든 분은 없습니다. 내가 알기로. 그래서 부처님을 만날 수 없었어요. 근데 이분은 만났어요. 지금까지 이십사 년을 대화하고 있습니다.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에 대해서 많이 합니다. 얼마나 거룩한지, 얼마나 힘이 있는지를 압니다. 우리는. 부처님들은 부처님을 그리해서 만능자재하신 어른이라고 합니다. 모든 부처님들은 부처님의, 부처님의 아들들이라고 맞습니다. 작품이거든요. 붓다의, 붓다이신 분이 부처님이에요. 그래서 모든 붓다님들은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정법은, 정법은 염불이다 그럽니다. 염불이 정법이다 그럽니다. 그리고 불관을 증하면, 불관을 증하면 내가 전번에 낸 이 대사자후에 써놨지만은, 예, 문수보살님이 말씀하셨지만은 불관을 증하면 삼신을 구족하게 되어 있습니다. 법보와 삼신을 구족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구족하게 되어 되는, 되는 그 과정을 문수보살님이 슬쩍 한두 줄로 말씀하셨어요.
그 과정이나 삼신에 대해서도 이건 정말 만고 비밀입니다. 알 수 없습니다. 모릅니다. 그 누구도 모릅니다. 붓다까지 내시는 우리 부처님, 그 지혜, 그 능력, 온 중생을 구제할 수 있는 그 능력. 그러니까 그 중생들이 부처님의 계심을 믿고 능력을 믿고 자비를 믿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언제나 부처님을 생각하고 나쁜 짓 하지 말고 착하게 살면서 항상 부처님을 염하고 그런다면 누구든 구제될 수 있습니다. 누구든 그 어려운 윤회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오직 부처님을 의지해서, 부처님을 의지해서야만 가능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십오 년 전에 부처님은 무아 속 절대계에 있다 없다를 초월한 무아 속 절대계에 여여이 계시느니라 하는 것을 제 일성으로 내놨고, 내놨는데 십오 년이 흐른 지금 시중에서 나오는 책을 보면, 많은 책자들을 읽어보면은 물론 그 중에 대학자, 큰 스님들이 쓴 것만 읽어보니까 전혀 몰라요. 역시 캄캄히 어둠이 어둠 속에 살아요. 부처님 몰라요. 부처님을 몰라요. 부처님을 모른다는 것은 대단히 불쌍하죠. 그런 사람은 구제될 수 없죠. 윤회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가 하는 걸 모릅니다. 어떻게 해야 윤회를 벗어날 수 있는가? 저기 남방불교에서는 윤회에서 벗어나려면 여덟, 여덟 단계, 여덟 단계의 선정을 거쳐야 된다. 그래요. 어려워요. 초선정에만 들어갈래도 탐진치가, 탐진치가 모두 잠자야 됩니다. 탐진치를 내려놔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근데 여덟 단계 깊은 선정을 들어가야 아라한이라고 하는 성과를 얻을 수 있어요. 윤회를 벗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다 생략하고 에, 큰일 났다. 우리 이 지금 중생들이 에, 구원받으려면 부처님을 알아야 되는데 지금까지 그 부처님의 그 능력과 얼마만큼 위대한 걸 몰랐어요. 누구나. 몰랐어요. 보지도 못했고. 그래서 우리의 책임이 막중한데, 막중한데 우리 태사부님 능, 막중합니다. 의무가. 나 역시 그렇고. 그런데 대단히 안타까워요. 대단히 안타까워요. 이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에, 내가 오늘 부처님께 드리는 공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어요. 공양. 부처님께 드리는 공양이 얼마만큼 중요하고 그런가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경전을 통해서 짧게 말씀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예, 법화경에 많은 품에 있어요. 법화경에. 법화경이라고 하면은 모든 경전의 왕이라고 합니다. 모든 경전의 왕이에요. 법화경을 보면은 에, 이, 이 부처님에 대한 공양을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부처님 공양이요, 성불하는데 첫 번째 필수라는 거예요. 에, 법, 법화경을 보면요, 어, 자, 예를 들어서 마하가섭존자, 가섭에게 수기를 주시면서 이렇게 하시, 이런 말씀이십니다. 미래세에 마땅히 너는 삼백만억 그 모든 부처님을 친견하여 받들어 공양, 공경하며 존중 찬탄하고 널리 모든 부처님의 한량없는 큰 법을 설하다가 최후신에는 성불하리니 이름은 광명, 광명이라고, 광명여래, 응공정변지 이렇게 쭉 나와요. 수보리 존자한테는 또 삼백만억 나유타의 부처님을 친견 붙들고 공양, 공경, 존중, 찬탄하며 항상 맑은 행으로 닦아 보살도를 갖추어 최후신에 성불하리니 이름은 명성이라고 하리라. 사리불 존자에게는 비유품 제삼 회 너는 미래, 미래세 한량없는 불가사의 급을 지나서 여러 천만억 부처님을 공양하고, 너도 공양하고 정법을 붙들어서 보살이 행할 도를 구족하고 마땅히 성불하리니 이름은 화광. 화광불이죠. 아난, 아난에게는 에, 이르시되 아난에게 너는 오는 세상에서 마땅히 성불하리라. 이름이 산해의 자재통여래 응공정변지주. 마땅히 육십이억 모든 부처님을 공양하고 법장을 받들어 가진 연후에 성불을 한다고 소개하셨어요. 대가전연 존자에게는 팔천억 부처님께 공양하고, 대목건련 존자에게는 팔천의 모든 부처님께 공양하고, 이렇게 공양을 성불의 제일 요건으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공양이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오늘 공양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까지 공양에 대해서 한 번도 말 안 했어요. 이 주제 가지고요. 쓸데없다는 말이 들리고 해서 예, 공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부처님께 드리는 공양은 그 공덕이 무한합니다. 여러 대승 경전에도 나와요. 또 많이 나와요. 공양을 권장하는 부처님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나 시간 관계로 이, 이 정도로 끝내는데, 모든 부처님들은 무수겁을 통해서 수행을 통해서 복덕을 다 쌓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행자가 와서 지극정성 다해서 성심을 다해서 공경하는 마음을 다해서 공양을 올리면은 그게 그 받는 그 부처님이 어떤 줄 아십니까? 우리는 알아요. 어떻게 반대급부가 어떻게 나온 줄 알아요. 그렇게 그렇게 쌓여서 붓다가 되는 거예요. 우리 태사부님이 쓴 염불삼매, 정말 이건 꼭 수행자들이 봐야 됩니다. 불교 수행자라면 봐야 됩니다. 불관을 어떻게 이루어가는가 하는 것이 아주 명료하게 잘 나와 있어요. 일지입니다. 수많은 일지, 그 일부분, 초창기 일지입니다. 그리고 붓다의 메시지 일, 이 권은 내가 십오 년 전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예, 부처님은 계신다 하는 것을 쓰면서 지옥 극락이 있다는 것까지, 이 생사관까지 다루면서 써놓은 것이고, 그 다음에 이번에 낸 것은 대사자호입니다. 요 책은 대단히 소중합니다. 이 세 권의 책은요, 대단히 소중합니다. 자, 오늘 이것으로 마칩니다.